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행복한 하루를 맞고 계십니까? 나무젓가락 한 개와 두 개의 강도는 어느 것이 셀까요? 당연히 두 개지요. 그러면 일반 장갑과 벙어리 장갑은 어느 것이 더 따뜻할까요? 답은 벙어리 장갑입니다. 벙어리 장갑은 손가락 서로가 붙어서 서로의 체온을 의지하고 열을 빼앗기지 않기 때문이지요. 우리 인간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. 나홀로의 삶은 없습니다. 내 주위의 이웃과 연합하여 힘을 합칠 때에 좋은 결과가 나타납니다. 성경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고 말씀하십니다. 오늘도 이웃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행복한 날이 되십시오. 남대전 화이팅!